안녕하십니까. 쫑쪼의 맛있는 중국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도 구전되어 오는 많은 전설이 있듯이 중국에도 전설이 많고요. 그 중에 4대 애정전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맹강녀가 장성에서 슬피 운다는 어떤 전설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알려진 양산박과 추경대라는 전설이 있고요. 또 하나는 천년 묵은 백사, 흰뱀, 500년 묵은 청사가 여인으로 환생해서 이루어지는 사랑 이야기를 담은 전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견우와 직녀라는 애정 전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맹강녀가 만리장성에서 슬피 우는 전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설은 중국 분들이 옛날 중국 고전에 사실로서 기록됐던 어떤 내용들이 구전돼서 조금 내용은 변했지만 사실에 입각한 전설이라고 해서 많이 사랑을 하는데요. 이 중국의 5가지 유교경전 5경 중에 하나인 춘추의 좌시전에 기량처가 남편을 기리면서 곡을 한다. 그 기량이라는 사람이 춘추전국시대 제나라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전사를 해서 돌아오는 길에 그들의 전공이 크니까 제나라 왕이 마중을 간 거예요. 그리고 그 왕이 도착하면서 야, 여기서 그 기량 장군의 장례를 지내줘라 하니까 마침 그때 거기에 같이 와 있던 기량의 부인이 대왕, 저희가 집이 있고 집도 여기서 멀지 않으니 예의상 가능하면 저희 집에 가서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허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을 했고 왕이 그럼 그렇게 하라고 윤허를 해서 집에서 장례를 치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춘추에도 기록돼 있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서로 얘기를 하고 그 춘추에 또 이 내용이 기량의 처를 상을 주고 싶다 하는 그런 내용도 샹빠오양 지량치라는 그런 문구도 들어가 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극적인 요소가 있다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아주 많이 이거를 서로 얘기를 하고 연극으로도 상영되고 해서 지금까지 많이 구전되는 그런 아주 유명한 전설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맹강녀 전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춘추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전설이 현재의 어떤 맹강녀가 만리장성에서 슬피 운다는 전설로 이렇게 모양이 다듬어진 건 아마 당나라 때에 이르러서인가 봐요. 근데 당나라 때 이렇게 맹강녀 전설로 바뀌면서 몇 가지가 이제 내용이 춘추에 기록된 내용하고 바뀌었는데요. 첫째는 그 앞전에는 제나라가 배경이었었는데 지금은 진나라로 바뀌었고요. 그 기량이라는 장군은 이 맹강녀 전설에서는 만리장성 축조에 동원된 공사 인부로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여자 주인공은 그냥 부인으로 표현되어 있었는데 맹씨와 강씨 두 집안의 딸이라고 해서 맹강녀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산동성에 있는 치박씨는요, 이 맹강녀가 우리 동네 사람이요 해가지고서 사당도 짓고 묘도 만들고 동상도 세우고, 그래서 그런 다음에 국가에다가 비물질 문화유산으로 정식으로 등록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원지가 사실은 이제 산동성의 치박시 근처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 유명한 전설이다 보니까 전국 각지에서 계속 얘기가 되고 여전히 구전되고, 어느 지방에선 자기 고향이 또 이 기원지라고도 하고, 또 이게 구전으로 전해지다 보니까 그 이름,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상이하게 전국 각지에서 아주 유행하는 그런 전설입니다. 그렇지만 그 줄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한 줄거리만 이렇게 따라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이야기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산동성의 그 치박 근처의 그 마을에 맹씨 집안하고 강씨 집안이 이렇게 이웃해서 있었답니다. 근데 그 두 집안 모두 그 부부가 나이가 많이 들 때까지 자식이 둘 다 없었대요. 근데 어느 한 해는 그 맹씨 집에서 조롱박을 심었는데 그게 담을 타고 쭉 자라면서 강씨 집안으로 이렇게 퍼져나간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강씨 집안으로 퍼져나간 그쪽에 조롱박이 하나밖에 안 달렸답니다. 그래서 하나밖에 안 달려서 박은 아주 크게 열었는데 이 양쪽 집안이 합의하기를 이 박은 우리가 같이 나눠 갖도록 하자, 그렇게 합의를 했는데, 그래서 박이 다 자라서 박을 타니까요, 그 안에서 여자아이가 나왔답니다. 그래서 마침 두 집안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양쪽 다 이제 그 어떤 자식도 없고 그런데 박 속에서 예쁜 여자아이가 나오니까 그 두 집안에서 우리 두 집안의 공동딸로 해서 맹씨 집, 강씨 집안에 딸 해가지고 맹강녀라고 이름을 짓고 두 집안에서 그냥 애지중지 키운 모양이에요. 그리고 그 이제 소녀가 또 두 집안에서 그렇게 잘 키우니까 아주 아름답기도 하지만 예의도 바르고 교양도 있고 시와 문장에도 능한 아주 훌륭한 교수로 이렇게 자랐답니다. 그런데 그때의 시기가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고 만리장성을 축조하는 그때였답니다. 그 만리장성을 축조한다는 게 보통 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관원들이 전국에서 쓸만한 노동을 할 수 있는 인부들을 그냥 다 징발해 가는 거예요. 마침 그 맹강녀가 사는 그 집하고 멀지 않은 이웃에 그 범씨 총각이 사는 집이 있었답니다.
거기도 이제 범씨 총각이라는 사람이 이제 나이가 찼으니까 이거 뭐 저기 만리장성 축조하는데 이제 끌어가려고 관원들이 들이닥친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범씨 총각이 그걸 알고 부모하고 상의해서 도망을 갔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도망을 가가지고 한참 도망가다가 우연히 그냥 담벼락을 타고 넘어가서 숨어 있는 데가 맹씨네 집 어떤 정원으로 들어가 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한참을 숨어 있는데 마침 그때 몸종하고 그 후원으로 이렇게 놀러 나온 그 맹강녀 눈에 그 숨어 있는 범씨 총각이 이제 눈에 띈 거예요. 그래 이제 깜짝 놀랬겠죠. 그래서 소스라치게 놀래가지고 아 이거를 이제 신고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이제 범씨 총각이 소저 소저 제발 저는 이제 도망 나온 사람인데 제 목숨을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애걸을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거 뭐 책만 읽은 뭐 도련님 같기도 하지만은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몸종하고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마을에 있는 저 원로 어른께, 예, 원로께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자고 해서 원로를 청해가지고 이제 그 범씨총각하고 이렇게 만나게 했답니다. 그래서 그 마을 원로께서 그 범씨총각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왜 담을 넘었으며 어디 살며 무얼 하는 사람인가 이제 물어보니까 그 범씨총각이 아주 예의도 바르게 아주 성심성의껏 있는 그대로를 잘 말을 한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원로가 흡족해서 아 그러면은 당분간 이 우리 맹씨 집 후원에 피해 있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결말을 이제 내주고 이제 갔답니다. 그런데 이 맹씨 집안도 그렇고 강씨 집안도 그렇고 그 어르신들이 보니까 맹강녀도 이제 결혼할 시기가 나이가 찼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자기 집으로 숨어 들어온 이 범씨 총각이 잘생기기도 했고 또 예의도 바르고 글도 많이 읽었고 이 쓸만한 총각이거든요. 그게 탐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맹강녀한테 야, 니 저 그 범씨 총각이 어떠냐? 너랑 결혼을 한번 추진을 해볼까? 그러니까 맹강녀가 아유 전 좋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또 범씨 총각한테 우리 맹강녀라는 딸이 있는데 외동딸이 있는데 응? 내 당신하고 이렇게 백년가약을 맺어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아이고 이 범씨 총각도 아주 좋습니다 해가지고 허락을 해서 이 이제 잘못하면 이게 이제 만리장성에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예? 이 두 집 맹씨 강씨 노인들이 이제 서둘러서 이제 친치들을 모시고 동네 사람들 해가지고 날을 잡아서 결혼식을 올려준 모양이에요.
그런데 워낙 전국에서 만리장성을 짓는 인부가 부족하니까 이 인부를 징발하려고 그냥 뭐 아우성들이죠, 관원들이. 그런데 그래서 이 범씨총각하고 맹강녀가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한 지 사흘 만에 집에 닥쳐가지고 이 범희량입니다. 범희량. 이 범씨총각을 끌어갔답니다. 만리장성 축조하는 대로. 그러니 이게 좀 아닌 밤중에 이 무슨 날벼락입니까? 결혼한 지 사흘 만에 남편을 그 만리장성 그 노역터로 보냈으니 이 맹강녀가 뭐 잠을 제대로 자겠습니까? 예, 밤새 와서 슬피 울다가 그것도 뭐 하루 이틀이죠. 그렇게 어느새 1년이 가고 추운 겨울이 왔답니다. 추운 겨울이 오니까 이 맹강녀가 생각하기를 이 추운 겨울에 우리 범희량 서방님이 어떻게 지내실까 걱정이 뭐 태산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밤새워서 이 솜옷을 두껍게 만든 모양이에요. 그리고 자기 두 집 엄마 아버지한테 저 안 되겠습니다. 서방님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니까 뭐 두 집 어른들도 이걸 말릴 수가 있어야죠. 그냥 허락할 수밖에 없고 이 옷을 다 만들어 가지고 이 맹강녀는 길을 떠난 거예요. 근데 말이 그렇지 그 맹강녀가 가는 데가 산해관 근처입니다. 이 치박시라는 그 근처에서 거기까지 뭐 좀 천리가 넘는 길인데 그때 뭐 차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꾸불꾸불한 길을 그것도 추운 계절에 새색시 신분으로 <laughs> 간다는 게 이게 뭐 보통 일입니까? 그러더라도 불언천리 그냥 마다 않고 그냥 가는데 밤이 되면 무섭기도 하고 뭐 배를 쫄쫄 굶어서 그냥 허기지기도 하고 여기저기 상처도 났고 뭐 동상도 걸렸겠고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만리장성 축조 현장을 찾아갔고 결국에는 아마 만리장성 그 만드는 데까지 도착을 한 거예요. 도착을 해서 그 인부들한테 우리 범희량이라는 서방님이 여기 일하는 데 좀 알려달라고 하니 그 넓은 만리장성 축조 현장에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누가 범희량이고 맹강녀 남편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 다들 뭐 모른다고 하는데 맹강녀는 포기할 수는 없고 만리장성을 따라서 계속 옮겨다니면서 남편을 찾는데 마침 한참을 지나서 그 근처 마을에 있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범희량이가 노동을 하는 그 현장 근처를 소개받게 됐고 거기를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거길 찾아가서 그 인부들을 붙잡고 우리 범희량 서방님을 좀 만나게 해주십시오 하니까 다들 이 얼굴 표정이 씁쓸하게 말을 못하고 우물쭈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그러지 말고 좀 알려주십사 하고 그냥 애걸복걸 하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참 이거 안 됐다는 듯이 하면서 사실은 범희량이가 하도 일이 힘들고 먹는 것도 부실하고 배가 고파서 그만 몇 달 전에 죽었다. 근데 워낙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이 많아서 어떤 묘지를 쓸 수도 없었고 그냥 성벽 쌓는 데다가 같이 묻혀서 성벽을 쌌다. 시체를 찾을 수도 없다. 아주 그렇게 그냥 고개를 떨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맹강녀가 오죽 뭐 분통이 터지고 참 상심이 컸겠습니까? 그냥 할 일 없이 주저앉아서 그냥 통곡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며칠을 뭐 세우면서 통곡을 하니까 그 만리장성 축조 현장에 있던 인부들이 볼 때도 그 얼마나 슬프고 자기들의 처지하고 또 이게 와닿습니까? 그러니까 같이 울어주기도 하고 그런데 참 이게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울고 났는데 하느님도 감동했는지 어느 날 그냥 막 벼락이 치면서 이 만리장성이 그냥 수백 리가 무너져 내린 겁니다. 그리고 그 만리장성이 무너져 내리면서 그 무너져 내린 사이로 시체와 유골들이 드러난 거예요. 예? 하늘이 감동을 해서 이 맹강녀한테 이제 남편의 시신을 찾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준 것 같아요. 근데 그 넓은 때 그 많은 시신이나 백골 중에 어떻게 남편을 찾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가지고 남편이 입었던 옷을 생각하고 해서 찾지만 그것도 어렵고 또 백골이 되기도 했을 수도 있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 중국에 전해오는 이 얘기에 그런 부분이 있었답니다. 육친이나 부부간에는 그 뼈에다가 피를 묻히면 육친이나 부부는 그 뼈가 그 피를 흡수한다. 그래가지고 맹강녀가 그냥 손을 물어 뜯어가지고 그 뼈마다 이렇게 피도 묻히고 해봐가지고 결국은 찾아냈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그 근처를 순시하던 진시황이 어느 여인네가 와서 슬피 곡을 하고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만리장성이 무너졌다 하는 보고를 듣고는 이 국가대사의 그런 엄청난 일을 한 그 여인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다. 내가 가서 직접 벌을 하겠다고 해서 진시황이 그 현장에 왔대요.
그래가지고 벌을 하려고 그 맹강녀를 딱 보는 순간 이 맹강녀가 뭐 차림새는 그렇게 뭐 구질구질했겠죠. 불언천리 찾아왔으니까요. 응? 그렇지만 한눈에 그 미모하고 그 교양 있는 그 모습에 이 진시황이 반해서 내가 맹강녀 이 여인의 당신의 죄는 사해주겠다. 대신 내 후궁이 돼주면 좋겠다. 이렇게 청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맹강녀가 생각할 때 참 이 남편의 그 원통함을 어떻게 복수도 하고 싶어서 지금 뭐 미치겠는데 어떻게 진시황의 청을 들어서 후궁이 됩니까? 그렇지만 거기서 잘못 대항을 했다가는 남편의 시신도 수습 못하고 또 거기서 일하는 인부들한테 해를 끼칠까봐 걱정이 돼서 우선 동의했답니다. 그리고 대신 세 가지 조건을 들어주세요. 그 조건만 들어주면 제가 대왕의 뜻에 따르리다 해서 대왕이 그럼 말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첫 번째, 남편의 시신을 잘 수습해서 관에 넣어주십시오. 좋다. 그리고 남편의 시신을 장례를 지나는데 여기 대왕을 따라온 문무백관이 같이 곡을 하면서 장례지까지 가도록 해주십시오. 이 말을 듣고는 이제 진시황이 이 하나 인부를 내가 장례를 치르면서 그렇게 내 문무백관을 동원할 수는 없다 가서 망설이다가 할 수 없이 그냥 그것도 그렇게 해주겠다 동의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냐 하니까 제가 남편의 장례를 다 모시고 나서 여기서 산해관 바닷가가 멀지 않으니 그 바닷가에서 며칠 동안 제가 바다를 걸으면서 남편을 배웅할 시간을 주십시오 하니까 좋다, 내 승인하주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장례도 치르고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편을 보내려고 바닷가로 갔답니다. 마음에서 떠나보내려고 바닷가를 가서 이제 갔는데 이제 멀리서 이제 진시황이 쳐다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맹강녀가 바닷가에 닿자마자 바닷속으로 그냥 뛰어들어간 거예요. 멀리서 바라보던 이제 진시황이 빨리 저 맹강녀를 구하라 했는데 이게 웬걸, 맹강녀가 바닷가로 뛰어드니까요, 갑자기 풍랑이 크게 일면서 뭐 떠오르지도 않고 그냥 사라졌답니다. 얘기에서는 용왕이 이 맹강녀의 뜻을 가상히 여겨서 그 투신을 하자마자 용궁으로 <laughs> 데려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가 왜 그렇게 중국에서 오랫동안 참 여러 사람들한테 구전되면서 사랑을 받는가 봤더니요, 이 극적인 요소가 많아요. 절대 왕권에 도전해서 그 만리장성 축조하는 인부의 부인이 그냥 저항을 한 거예요. 그 사이에서 어떤 부부간의 그 애정을 키우고 이런 것들이 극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지금까지 또 중국에서 아주 많이 그냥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구전되고 연극도 진행되는 그런 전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을 말하자면 저도 중국 각지를 많이 오랫동안 돌아다녀 봤지만 말은 이 맹강녀가 이제 만리장성에서 슬프게 운다는 전설 얘기는 많이 들었죠. 근데 이 연극을 볼 기회는 제가 갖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기회가 돼서 중국을 갈 기회가 있으면 꼭 이 맹강녀 전설을 관련된 연극을 저도 한번 꼭 보고 싶습니다. 다음은 电信中文 새참 중국어 시간입니다. 맹강녀 고사는 전설은 중국 4대 애정 전설 중 하나다. 孟姜女的故事是中国四大爱情故事之一。孟姜女的故事是中国四大爱情故事之一。 중국에서는 맹강녀 고사를 항상 많이 들었다. 在中国经常听到了孟姜女的故事。在中国经常听到了孟姜女的故事。 우리 같이 맹강녀 고사 속으로 걸어 들어갑시다. 我们一起走进孟姜女的故事里。我们一起走进孟姜女的故事里。 그녀는 그녀의 진정성이 만리장성을 울어서 무너뜨렸다. 她的真情哭倒了长城。她的真情哭倒了长城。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